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엠베스트 S1을 다니고 있는 부천부흥초 6학년 이재준이라고 합니다. 학원에서 보는 시험 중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다는 것이 신기했는데 실수 없이 연달아 100점을 맞아서 좋았습니다. 문제를 꼼꼼히 읽고 풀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을 볼 때 처음에는 쉬운 문제가 많아서 뒤에서도 잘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뒤쪽을 풀어보니 쉽지 않아서 눈앞이 캄캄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을 다 본 후 찍은 문제가 꽤 있었어서 점수가 높게 나올 것 같지 않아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결과가 나온 후 장려상을 받았다는 것을 듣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시험 준비를 위해 수업 시간 내에 심화 문제를 풀며 준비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엠베스트 S1을 다니게 된 이유는 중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배우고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푼 문제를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지 선생님께 설명하는 부분과 어려운 문제나 연산이 많은 문제를 풀이노트에 작성하는 것이 다른 학원과 달랐습니다. 가끔은 개념 강의를 듣는 것이 귀찮을 때도 있지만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에 대한 새로운 풀이법을 새롭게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복잡한 연산을 풀 때 풀이노트를 이용하는 것과 문제풀이를 선생님께 설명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TV 속에는 오은영 선생님이 계시다면 우리 엠베스트 SE 학원에는 원장님이 계셔요. 열심히 푼 문제가 틀렸을 때 다시 풀고 싶지도 않지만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차근차근 알려주세요.
6학년이라 학원 다니는 친구들은 중학교를 대비하느라 진도를 빨리 나가게 되는데 개념 이해를 하기 힘들었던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원에 다니게 된다면 각각의 부족함을 꼼꼼하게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주변의 다른 친구들은 축구, 그림, 피아노 등 각자 잘하는 것으로 꿈을 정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태권도 상품을 수련 중이고 유도, 주짓수 등은 쉽게 배우게 됐습니다. 드러머, 농구선수, 동시통역가 등 좋은 대학에 다니는 사람들이 멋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뚜렷한 목표가 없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면서 가장 적성에 맞는 꿈을 찾을 때까지는 학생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할 생각입니다.